빵송국 24시. 네, 오늘은 샌드박스에서의 하루를 담아보려고 합니다. 제 옆에는 쌤빵몬이 또 찰거머리처럼 달라붙어 있는데 손이라도 한번 등장해 주십시오. 네, 저희가 오늘 샌드박스 회사를 방문한 이유가 있죠. 광고건이 또 들어왔다고 하는데 어떤 광고입니까?
농업 농촌의 홍보 네이밍인 갓생하루에 어울리는 콘텐츠 홍보 의뢰가 들어왔어요.
아, 그렇군요. 농업 농촌 출신으로서 저는 진짜 어릴 때 벼를 다 베고 나면 벤 벼를 딱딱 모아놔요. 저는 친구들이랑 거기 가서 저희는 방방이 없었습니다. 거기서 뛰어노는 거예요.
오, 오.
예, 그런 제가 농촌 출신이기 때문에. 또 다른 거 뭐 또 중요한 게 있는데 갓생이 뭐죠?
열심히 사는 인생을 뜻하는 요즘 신조어예요.
요즘 신조어요?
네.
저도 요즘 삶을 살고 있는데 왜 저는 갓생을 몰랐죠? 저는 요즘 현생을 살고 있었나 봅니다. 하지만 우리 같이 갓생을 알아가자는 그런 홍보 의뢰겠죠?
네, 맞습니다. 갓생하루가 농업 농촌 가치 확산 브랜드거든요.
이게 지금 약간 강연 백도씨 같거든요, 느낌이. <laughs> 그러면은 여기서 지금 이 컨텐츠의 주인공은 아직 정해지진 않은 거죠?
네, 주인공을 한 명을 딱 뽑아야 되거든요.
아, 그러면은 제가 봤을 때 요즘 이창호 씨가 좀 바쁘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조금 주인공이 돼서 한번 컨텐츠를 진행해보는 것도 아마 이쪽 농업 농촌 쪽에서도 아마 좋아하지 않을까 싶어요.
일단 오시면은 같이 회의를 해볼까요?
대답이 약간 좀 열받을 뻔했는데요, 지금? 제가 조금 잘 어울리지 않나요?
네네네.
네네네?
네네네.
아, 아예 다른 사람을 염두에 두고 대답을 자꾸 하시는 것 같은데요. 왜 두 명의 매니저인데 왜 한쪽으로 조금 치우치는 느낌이 들어요?
아니, 제가 한 분을 결정을 해드릴 수가 없잖아요. 회의를 해서 정해야죠.
오셨네요. 바쁘신 여기 우리 빵송국의 주인공이지만 이번 컨텐츠는 제가 주인공입니다.
뭔데요?
농업 농촌에서 아주 좋은 의도로 갓생 하루라는, 네, 하루하루 열심히 살아가고 행복한 삶이라는 뜻을 가진 신조어를 알고 계신가요 혹시?
네. 오! 저는 처음 들어봐요.
처음 들어보시죠?
네.
그러니까 길게 말씀드리는 것보단 제가 이 컨텐츠의 주인공을 하면 될 것 같다라고 쌤빵몬이 그렇게 정했어요.
네.
파워갓생이 뭔지 아세요? 네, 이 농산물 수확은요, 내가 흘린 피와 땀 그만큼 돌아온다.
파워갓생 뭐예요?
이 정직함.
피를 흘려야 되는 거예요? 근데 또 제가 듣기로는 힐링 갓생이라는 것도 있...
그럼 힐링 갓생은 뭡니까?
요즘 농업은 스마트하잖아요. 그래서 스마트팜의 개발로 아름다운 자연경관을 더 여유롭게 그리고 즐기고 살아갈 수 있게 농촌에서 힙하고 힐링할 수 있다.
이렇게 보고 하시는데 주인공 하실 거예요?
저는 이제 알아야 되니까, 배워가야 되니까 더 내가 주인공을 해야 되지 않나. 그러면은 누가 더 컨텐츠 주인공에 어울리는지.
근데 저는 농촌 출신이잖아요. 저는 진짜 그 논에 물 고이면 거기서 썰매 타고 그랬어요.
아니, 농촌 그렇게 좋으셨으면 서울에 안 올라오셨어야죠.
이걸 하려고 올라온 거잖아요. 갓생 하루 주인공 하려고.
그렇게 따지면 저는 이제 내가 농촌에 내려가야 되겠다.
그러면은 이거 이제 정리가 안 되는 것 같은데 대결을 통해서 그냥 정해버리죠.
마우스피스 다 빼고.
다 빼고 그냥 피 터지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게 바로 피와 땀입니다. 이게 바로 파워갓생이에요.
그래요. 이긴 사람은 힐링하는 거예요.
<laughs> 지질 않네.
그러면 투기장에서 봐요.
또 봅시다 그럼.
오케이, 오케이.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농업 농촌 컨텐츠의 주인공을 저라고 생각하고 있는 파워 갓생 곽범 후보입니다. 뭐 긴 말씀 드리지 않겠습니다. 농촌 출신이 정직함으로 신뢰감으로 여러분한테 다가가야지. 저기 있는 이창호 후보는 딸기가 나무에서 난다라고,
딸기에서 나 사퇴하세요!
수박이 고구마 옆에서 자란다고 얘기하시는 분입니다. 저는요, 제 얼굴빛을 보십시오. 낯빛을 보십시오! 지금 바로 밭에서 방금 나온 사람처럼 아주 잘 어울리지 않습니까? 농촌 저처럼 힙해지고 멋스러워질 수 있습니다. 바로 파워 갓생 후보 곽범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힐링갓생의 이창호 후보입니다. 앞에 있는 곽변 후보는
곽병이라뇨! 이름은 제대로 불러주셔야죠.
그러면
곽비료로 불러주십시오.
우리 곽비료 후보님은 비료 같은 공약을 내세웠습니다. 하지만 저 힐링갓생 이창호 후보는 이제 방울에서 나겠죠.
방울토마토가 어디서 납니까? 역시.
이렇게 잘 모릅니다. 그만큼 순수하고 맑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제 배워가야 됩니다. 하나하나 배워갈 수 있게, 또 우리 모두가 힐링이 될 수 있게 농촌 홍보 컨텐츠의 주인공은 바로 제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사퇴하세요!
사퇴하겠습니다. 도시에서는 사퇴하겠습니다. 하지만 농촌에서는 야 이씨! 내가!
안녕하세요. 빵송국의 정혜주 PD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입니다.
지금 앞에서 이창호 후보님이랑 곽비료 후보님이 많은 말씀을 해주셨는데,
곽비료요? 그걸 그대로
네, 앞에서 내용이 너무 길어졌는데 쓸 수 있는 말이 많이 없는 것 같아서 제가 몇 가지 퀴즈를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땀을 흘리면서 얘기를 했는데 쓸 게 없다뇨!
역시 현명하십니다.
성공적인 농사를 위해서 알아야 하는 우리나라 24절기가 있잖아요. 그 중에서 여름의 더위가 가시고 선선한 가을이 찾아오는 시기가 언제인지 아시나요?
파워갓생! 모르시오.
조선시대 분이십니까?
<laughs> 정답은 말해도 됩니까? 처서.
네, 처서죠. 그렇다면
뭐야, 처서 좀 뭐야? 내가 처서 맞췄는데?
그죠. 처서죠. 처서 맞는데, 그렇다면 상대방의 신체 부위를 한 대씩 쳐서 소리 내지 않는 사람이 이기는 겁니다.
처서. 자, 제가 먼저 가겠습니다. 24절 기준 처서니까 처서 소리 안 내기. 얼굴 표정도 그대로 해야 돼. 알죠? 파워 갓생이 뭔지 여기서 보여드릴게요. <laughs> 힐링 하십시오. 너무 아픈데?
뭐 치기가 좋게 우리 곽비료님이
여기서 비료가 다 나오는 겁니다.
더러워서 못 치겠. 이놈의 비료공장 내가 다 부셔줄래.
아쉽게도 이번 게임은 둘 다 잘 참아주셔가지고 무승부로 끝이 났는데요. 다음 그 문제를 준비했으니까 다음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힐링갓생!
파워갓생!
비타민 A와 C를 많이 포함하고 있어서 노란 항암제라고 불리는 채소가 무엇일까요?
힐링갓생! 생강!
땡!
힐링갓생! 고구마!
땡!
파워갓생!
네.
파워갓생! 호박!
네, 늙은 호박인데요. 근데 늙으면 얼굴에 주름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얼굴에 주름을 많이 만드는 걸로 대결을 한 번 더 펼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떻게 이깁니까, 제가.
이미 이분은 목에 주름을 7개를 탑재하고 있는 분입니다.
그거까지 해도 되는 겁니까? 그러면은 하나, 둘, 셋 하면 바로 갈까요?
하나, 둘, 셋! 네, 무승부입니다.
이게 맞는 거죠, 피디님, 우리.
지금 두 번째 게임까지 박빙이네요.
치열하네. 치열하네, 치열해.
두 번째 게임까지 무승부가 돼서 마지막 게임으로 결정을 내려야 될 것 같은데, 농사를 지을 때 수확을 하기까지 가장 중요한 거는 인내심이죠. 인내심이 필요한 세 번째 마지막 게임은 눈싸움으로 <laughs> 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까 까봤어요. <laughs>
이 까맣습니다!
아니요!
누가 먼저 했습니까?
아니요, 지금 다 지켜보고 계신데.
하루에 몇 끼나 드십니까?
이 새끼!
이 새끼? 당신 20새끼야! 야, 이 새끼야! 내가 해야 돼! 내가!
네, 여러분 지금까지 두 후보의 치열한 경쟁을 잘 보았는데요. 여러분이 생각하시기에 갓생 하루에 더 어울리는 주인공은 누구인지 투표해주세요.